캘러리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베르메르 2편 사랑, 한 여인 그리고 15명의 자녀. 빛의 시인으로 불리는 베르메르의 삶은 당시 네덜란드 델프트라는 작은 도시에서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빛과 색채를 통해 여인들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베르메르가 청년기에 만난 첫사랑에 대한 기록은 구체적으로 남아있지 않지만 그의 초기 작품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섬세함과 사랑의 주제는 그가 겪었던 사랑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작품에서 빛과 그림자를 통해 표현된 감정의 미묘함은 사랑의 다양한 눈빛과 위로를 느끼게 합니다. 베르메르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랑의 이야기는 그가 결혼한 카타리나 볼른스와의 관계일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개신교에서 태어난 베르메르는 상당히 부유한 불른스 집안의 반대로 결혼을 하기 위해 카톨릭으로 개종할 정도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653년 베르메르는 카타리나와 결혼하며 그녀와의 사랑을 평생의 동반자로 마감했습니다. 카타리나는 베르메르에게 15명의 자녀를 낳았으나 4명이 사망하고 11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베르메르의 작품들이 생전에 크게 인정받지 못하면서 가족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타리나와의 사랑은 베르메르의 예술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힘이 되었습니다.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는 하녀를 그렸다고 전해져 옵니다. 이 작품은 사랑의 순수함을 암시하며 소녀의 미묘한 미소와 깊은 눈빛은 보는 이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모든 화가들이 그렇듯 사랑하는 여인의 모습을 자신의 그림에 그려넣어 영원히 간직하고자 했습니다. 편지를 읽는 푸른 옷을 입은 여인에서는 창가에서 한 여인이 편지를 읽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편지를 읽는 행위는 사랑과 관련이 있으며 이 장면은 여인의 사랑과 감정의 깊이를 암시합니다. 베르메르의 작품에서 여인들은 단순히 미적인 대상으로 그려진 것이 아니라 일상과 감정을 통해 섬세하게 표현하였으며 그들의 사랑과 내면 세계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베르메르는 지켜야 되는 결혼에 대해 흐르는 감정을 그림에서 멈추는 자신의 세계를 반영했었던 것 같습니다. 베르메르의 사망 후 어린 자녀들과 청소년기의 자녀들은 극심한 경제적 곤경에 빠져 생존하지 못한 자녀들도 있었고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베르메르의 남은 작품들을 팔아야 했습니다. 사후 오랜 시간이 걸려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재정적 어려움을 다 해소하지는 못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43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오직 한 여인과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림 속에서 그는 여인들에게 은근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으나 모든 것은 그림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던 마음을 눈빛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